안녕하세요, 용아저씨입니다. 사하라 사막 벙커샷 레슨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외로운 사막입니다. 자, 이 주위에는 저밖에 없어요. 네. 자, 그렇지만 제가 여러분과 함께 공유한다고 생각하고 즐거운 마음으로 레슨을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뭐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까 하면요, 우리가 벙커샷을 하는데 TV에 보다 보니까 자, 프로 선수들이 outside in으로 깎아가지고 이렇게 벙커샷을 하는데, 벙커샷은 드라이버 치듯이 in to in이 맞는 거야, 아니면 outside in이 맞는 거야? 자, 헷갈리죠, 그죠? 자, 여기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게요. 자, 일단은요, 내가 그 드라이버 치듯이 자, in to in으로 해보겠습니다. 자, 날아간 선이 이렇게 있어요. 자, 핀까지의 거리는 한 15m 정도 됩니다. 자, 저렇게 날아가는 선이 있는데, 우리가 드라이브를 칠 때는 백스윙이 살짝 인사이드로 들어오죠. 그 다음에 맞고 다시 인사이드로 들어오잖아요. 자, 그래서 in to in의 궤도로 벙커샷을 한번 해볼게요. 자, in to in의 궤도로 벙커샷을 일단 할게요. 자, 이 모래가 굉장히 부드러워서 제 실력과 상관없이 공이 안 나갈 때도 있고 많이 갈 때도 있어요. 이 모래가 뭐 밀가루 같습니다. 밀가루. 사실 골프장에는 이런 모래가 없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굉장히 예민한 모래라 제가 좀 잘못 치더라도 제 실력이 없어서 그런 게 아니라 모래 때문에 그런 줄 알고 <laughs> 네, 이해해 주십시오. 자, 제가 in to in의 스윙 궤도로 지금 했어요. 우리가 보통 드라이버 칠 때 이렇게 안으로 오잖아요. 안으로 이렇게, 그죠? 안으로 왔다가 임팩트를 하고 다시 치고 나면 자연스럽게 안으로 가죠. 그죠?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네, 이렇게. 자, 이렇게 갑니다. 자, 이런데 TV에 보니까 네, 프로들이 벙커샷을 오픈 스탠스를 서가지고 이렇게 outside in으로 이렇게 커팅샷을 해요. 자, 한번 해볼게요. 자, 프로들이 보니까 원래 이렇게 쓰는 건데 왼발을 빼는 이 오픈 스탠스 서서 백스윙을 바깥으로 들어서 이 안으로 빼는, 자, 그런 샷을 하거든요. 이렇게 오픈 스탠스 서가지고 아웃으로 들어서 in으로 커팅하는, 네, 이렇게. 자, 이렇게 치거든요. 자, 그럼 나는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지? 자, 그러면 내가 in to in으로 해야 되는지 outside in으로 해야 되는지 이거를 어떻게 나열을 해야 될까요? 자, 일단은요, 자, in to in에 대해서 먼저 나열을 해볼게요. 자, in to in을 해볼게요. 다시. 자, in to in을 하겠습니다.
자, in to in 했어요. 자, in to in을 하면요, 일단은 거리가 멀리 갑니다. 자, 롱 벙커샷이든지 숏 벙커샷이든지 일단 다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세상에는 완벽이 없잖아요. 자, 단점이 뭐냐면요, 공이 직접 맞을 수 있어요. 이 in to in을 하다 보면 공이 직접 맞을 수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공이 이렇게 top ball을 칠 수가 있어요. 이렇게 top ball을. 여러분들이 많이 치잖아요, 그죠? 네, 이렇게 top ball을 칠 수 있는 위험성이 있어요. 그런데 숏 벙커샷도 잘 되고, 네, 공이 멀리 가기 때문에 네, 30m, 40m의 롱 벙커샷도 잘 됩니다. 자, 다시 한번 in to in을 해볼게요. 안으로 들어서 맞고 다시 안으로 가는. 자, 지금 잘 들어갔어요. 자, 이렇게 되거든요. 공이 멀리 가죠. 네, 이렇게 in to in은 예, 공이 멀리 갑니다. 그래서 짧은 거, 네, 긴 거 다 해결할 수가 있어요. 자, 이번에는 이 outside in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게요. 자, outside in 벙커샷을 하면요, 일단은 top ball이 안 맞습니다. 여러분들이 무서워하는 top ball이 안 맞아요. In to in으로 했을 때는 직접 공에 맞는 top ball이 생길 수가 있는데, 이 outside in으로 하면은 예, top ball이 안 맞습니다. 제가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서가지고, 자, 지금 깊이 들어갔죠? 제가 아무리 공을 세게 쳐도요, 자, 이거 봐요. top ball이 안 맞아요. 공도 예, 저렇게 나가고, 이거는 바깥에서 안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공이 직접 맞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top ball을 치면 네, 볼 하는 거, 이것에 고민이 사라집니다. 자, 그런데 세상에는 완벽이 없듯이, 자, 이것의 단점은 뭐냐면요, 공이 멀리 못 가요. 네, 숏 벙커샷은 좋은데요, 롱 벙커샷이 잘 나가지 않습니다. 숏 벙커샷은 네, 이렇게 공을 치면 잘 나가요. 공이 이렇게 잘 나갑니다. 뭐 10m, 네, 15m 이내에 숏 벙커샷은 잘 되는데, 이 롱 벙커샷이 안 돼요. 내가 아무리 스윙을 크게 들어가지고 이렇게 쳐도 공이 20m, 지금 한 20m 정도밖에 안 나갔죠. 20m 정도밖에 안 나갑니다. 30m, 40m, 이 롱 벙커샷이 안 돼요. 이게 단점입니다. 어떻게 하라고. <laughs> 그래서요, 자, 제 생각에는, 자, 여러분들은 그냥 똑바로 서십시오. 예, 똑바로 서가지고 이 top ball만 안 치면 되잖아요. Top ball만. 네, top ball만 안 치면 돼요. 그러면 top ball은 왜 맞는 건지, 백스윙을 한 시점에서 드라이버 치듯이 이 수평으로 사이드 블로우로 지나가려고 하기 때문에 이 top ball이 맞는 거예요. 자, 이렇게 되는 거죠. 들어서 사이드 블로우 옆으로 지나가면서 그냥 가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되니까 공이 직접 맞아가지고 저렇게 top ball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클럽은 벙커샷은 들었으면 항상 떨구고 1시간 후에 간다는 기분을 좀 떨어뜨리셔야 돼요. 자, 부드럽게 들었으면은 툭 떨구셔야 돼요. 이렇게 바닥에 툭 떨궈야 됩니다. 그래야 이 top ball이 안 맞고 그러는데, 다시 자, 들어서 바닥에 툭.
이렇게 떨궈줘야 공이 솟아오르거든요. 근데 우리가 드라이버 300m 칠 때처럼 사이드 블로우로 옆으로 그냥 수평으로 끌고 나가려고 하다 보니까 클럽이 들리면서 직접 공에 맞아버려서 갑자기 볼 하는 소리를 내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결론은요, 이 outside in은 숏 벙커는 괜찮습니다. 여러분들이 15m 이내에 짧은 샷은 이렇게 하셔도 돼요. 네, 왼쪽 다리를 뒤로 빼고 이렇게 오픈 스탠스 쓴 다음에 바깥으로 들어가지고 안으로 이렇게 잡아 빼는, 네, 이렇게 커팅샷을 하시고, 그것이 넘으면 그냥 똑바로 서가지고, 네, 들었다가 클럽을 떨군다. 바닥에 떨구고 그 다음에 나중에 간다. 자, 요렇게 나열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자, 15m 이내 숏 벙커샷이에요. 그러면 왼발을 빼서 이렇게 오픈 스탠스 쓴 다음에 클럽을 바깥으로 이렇게 아웃사이드로 이렇게 꺾어 들었다가 안으로 싹 뺏기면서 클럽을 떨구는 거죠. 요렇게. 그러면 짧은 벙커샷은 잘 됩니다. 그리고 15m가 넘으면 나는 그냥 평상시대로 이렇게 똑바로 쓴 다음에, 자, 백스윙하는 시점에서 드라이버 치듯이 끌고 나가는 게 아니라 클럽을 바닥 위에서 아래로, 하늘에서 땅으로 먼저 이렇게 툭 떨군다. 떨군 다음에 공이 솟아오르면 그때 나는 간다. 자, 그런 기분으로 클럽을 먼저 떨구세요. 떨고 이렇게. 그래야 공이 떠오르거든요. 자, 요렇게 나열하면 여러분들이 벙커샷을 하기가 쉬우실 거예요. 자, 숏 벙커샷은 오픈 스탠스에 아웃에서 in으로 손목을 쓰면서 깎아친다. 요렇게. 자, 그 다음에 15m가 넘으면 그냥 나는 똑바로 서가지고 그냥 스퀘어 스탠스 서서 백스윙을 했다가는 클럽을 툭 떨구고 그 다음에 조금 쉬었다가 이렇게 나간다. 그냥 바로 한 번에 안 가버리고 떨구고 간다. 이런 기분. 지금 잘 들어갔네요. 자, 요렇게 해서 0에서부터 40m 이내 숏 벙커샷 그리고 롱 벙커샷 모두 해결할 수가 있죠.